안녕하세요. 요즘 가끔 하늘을 보며 우울해하는 사춘기 애덤TV입니다. 오늘같이 훌쩍한 날은 술이 한잔 하고 싶어서 신도림에 왔습니다. 새로운 곳이 가보고 싶어서 무작정 나왔습니다. 그리고 문어 부인 삼교비라는 곳이 맛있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요즘 되는 일이 없네요. 일요일 휴무입니다. 망했습니다. 그래서 고개를 돌려서 보니 익숙한 곳이 보입니다. 교대 2층집입니다. 지금은 체인점이 많이 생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본점을 친구의 추천으로 가본 적이 있었는데 가격은 비싸고 맛은 그냥 그러면서 사람이 많아서 서비스도 엉망이었던 기억이 있었던 곳입니다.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오랜만에 한번 방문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 보니 손님들도 꽤 있습니다. 그리고 자리는 예전 그 스타일 그대로네요. 옛 향수를 느끼게 하는 깔끔한 테이블입니다. 메뉴판입니다. 우선은 이곳 메인 메뉴 꽃삼겹 2인부터 시켜보았습니다. 기본 찬입니다. 생각보다 다양하게 나옵니다. 돼지고기에 가장 잘 어울리는 명이나물, 백김치, 고추장아찌, 젓갈, 와사비, 여수 갓김치 맞나요? 여하튼 대충 이렇게 나오네요. 깔끔합니다. 그리고 배추에 홍합탕 같은 게 그냥 나옵니다.
꽃삼겹은 차돌박이처럼 구워 드시는 거예요. 끓이시는 거예요. 꽃삼겹은 이렇게 하얗게 익을 때 한 번씩만 뒤집어주면 차돌박이처럼 구워 드시는 거예요.
간단하게 봤으니 오늘 내 마음을 달래줄 한라산을 소환해 보겠습니다.
오히려 그래야
고기가 거의 다 익은 것 같습니다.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요. 남미 멕시코산 3,000원 대패 삼겹살 맛이랑 아주 비슷합니다. 그리고 반찬들이 기본적으로 전부 맛있습니다. 명이나물도 그렇고 여수 갓김치, 특히 고추장아찌가 아주 맛있네요. 그럼 탕도 한번 보겠습니다. 팔팔 끓인 국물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니 배추의 은은한 단맛과 홍합 맛이 아닌 향이 나는 뜨거운 맹탕입니다. 추울 때 먹으면 뜨끈하니 좋겠네요. 중독성 있습니다. 고기 시키면 한 덩이 주는 떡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시장에서 2,000원짜리 떡 그냥 구워 먹는 맛이랑 비슷합니다. 쫀득하네요. 먹을 게 없다 보니 금세 다 먹었습니다. 고기 맛에 비해 가격이 너무 비싸고 예전에 본점에서 느꼈던 불친절함도 체인점이라 그런지 변함없이 여전하네요. 주관적으로 이곳에서 더 먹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 추가 주문 없이 일찍 일어났습니다. 일행과 저녁을 다시 먹어야 할 듯 합니다. 앞으로도 거침없는 리뷰 많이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지금까지 애덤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